안녕하세요. 오늘은 햄이나 소세지에 들어있는 아질산염이라고 하는 첨가제에 대해서 위해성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거의 대다수의 육가공 제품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천십오 년 더블유에이치오하고 국제암연구소에서 이 아질산염을 일 군 발암 물질로 지정하고 나서부터 우리가 이제 육가공식품에 들어있는 아질산염에 대해서 위해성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소비할 수 있는 제품들에서 아질산염을 제외한 제품을 찾기는 거의 힘든 것 같아요. 아질산염은 제품에서 발색제, 보존료 역할을 하면서 풍미를 더 가해주고 색상을 유지해주고 보툴리누스 균에 대해 우리를 보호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질산염이나 아질산염은 섭취를 하면 우리 몸에서 니트로소화 반응이라고 하는 반응 때문에 육가공품이 국제암연구소에서 인간에게 발암 가능성이 있음이라는 등급인 이에이 등급 발암물질로 어, 지정을 했다고 해요. 주로 햄이나 소세지, 그리고 우리가 즐겨 먹는 명란젓갈, 그리고 연어알 젓, 이렇게 이제 핑크빛을 돌게 만들어주는 제품들의 보존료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이 발색제 질산염이 체내에서 빠르게 소화되고 그리고 축적되지 않고 소변을 통해 배출되기 때문에 일일 허용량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섭취하는 것은 어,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도 식약처에서는 되도록이면 가공육 섭취를 줄이고 그리고 일일 오십 그램 이하로 섭취할 수 있도록 권고를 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하루 평균 일일 육가공품 섭취량은 평균적으로 칠십구 점 팔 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식약처에서 권고하고 있는 하루 오십 그램 미만 섭취를 지키지 못하고 있는 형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질산염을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는 대체 물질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질산염을 대체할 수 있는, 어, 물질로는 에이토코페롤과 같은 비타민도 어, 항산화 역할을 함으로써 산화 방지를 어, 해줄 수 있는 어, 아질산염을 대체할 수 있는 첨가물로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가장 최근에 이천십구 년 중국에서 있었던 연구에 따르면 돼지 혈액세포에서 제조한 당화 니트로소 헤모글로빈이라고 하는 성분을 아질산염 대체품으로 건식 발효 소시지에 첨가한 결과 대조군에 비해서 색이 개선되고 장내 세균 과잉 성장을 억제함으로써 지방 산패도 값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국내에서는 이천십육 년에 농협 목우촌에서 원칙을 지키는 햄이라고 하는 제품으로 화학 합성 첨가물을 빼고 국내 최초로 과일에서 추출한 혼합 추출물을 사용한 제품이 출시가 됐다고 해요. 이 제품에 첨가한 과일 추출 혼합물이 로즈마리나 적근대에서 추출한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다량 함유되어 있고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고 인체에 무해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시중에서는 햄 소세지 제품에서 보존료 무첨가 표시 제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해요. 어, 이탈리아나 프랑스, 영국과 같은 해외에서는 이제 보존료를 첨가하지 않은 뭐 소금에 절인 소세지라던가 이런 식으로 보존제를 최대한 첨가하지 않으려고 하는 규제들이 많이 있고 그런 제품들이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아직 그런 제품 판매가 활발히 진행되는 것 같지는 않아서 소비자분들이 관심을 가지, 가지고 이런 제품들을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국내에서도 이런 규제들이 생기고 제품이 개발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육가공 제품을 하루에 오십 그램 미만 섭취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생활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권해드리면서 오늘 내용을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